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니어 네이버 주니어 네이버에서 나온 감옥 탈출 한번 해볼게요. 플래시 게임이에요. 범죄자?
1대2야.
범죄자?
어?
내가 범죄자가 될 수 없지.
여기서
제 친구가 되도록 할게요. <laughs>
은카야?
아니야. 좌벌님으로 할게요. 좌벌님.
와,
좌벌님으로 하고,
떨어진 게 없네?
제목.
이제 나의
아.
뭐 하는 거지?
시작!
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나 중국말 못하고
진짜. 오, 어? <laughs> 나 못하는 것 같아, 너무. 오, 좌벌이. 그래서,
공격했다.
오, 오, 이게 좀 검은색으로 나오는 것 좀 양해 좀 부탁해요.
못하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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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무? 다리? 아, 나무구나. 제가 좀 봤어요.
밖으로 가니까 정신이 없어졌다.
<laughs> 오케이. 이 녹슨 곳으로 가야 돼요.
아무것도
어.
나
나 이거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쩌라고?
맞거든요. 좋았다.
아, 왜?
이는 친구.
그래서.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이거. 감옥 탈출. 그래서 어쩌라고.
민은 우리가 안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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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잠깐만요. 손 좀 풀고요. 자, 갑니다.
아니 씨발 나 뒤로 가.
5, 6, 5,
이연, 이연갑,
쏙,
박기연, 이연.
쏙. 와! <clears throat> 아, 잘 갔는데.
연이 박현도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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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네가 이연.
아! <laughs> 햇, 햇,
나도 정교하다.
초집중.
아 씨발 내 건데.
아, 왜 자꾸 여기서 죽지?
내 아빠가 이게
아, 열받네. 얘 되게 열받네.
갑자기 나도 바뀐 줄 알았어.
나 탱이
어, 뭐야.
버튼. 한번 스핑이 버튼.
좌벌아, 미안하다. 내가 이렇게 못해서.
어드밴티지로 제공할 것 같은데 얘는
아, 씨. 아, 진짜 못하겠어.
뭐야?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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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탓.
내가 봤을 땐 탱이 어드밴티지로 정리했을 것 같아. 아니네.
여기서가 문제야. 나 여기서 잘 안 돼.
아니네.
어, 진짜
버튼.
너무 떨린다.
아드리아노만 있었으면 니는 뒤졌다.
오! 지뢰주의?
진짜 아드리아노 있었잖아?
어!
저 찌꺼기였어. 종이장이었어. 버스님이었다고.
어.
탓, 탓.
어, 뭐야.
아, 씨.
오!
이게 잘못만 가도 망하네요.
옛날에 공주가 나 때려서
아, 제발, 제발.
아드리아노 뒤져.
으아, 아, 죽어!
오.
어, 응. 너무 빨랐어. 먼저 순식간에 할게요. 하트, 아, 어, 씨. 어, 어.
50도 아니고.
디칼 체인 이거 900원짜리 360일.
뻐. 아, 아, 씨.
아, 진짜 올라가는구나.
성공하고 만다. 아, 씨. 나 꼭 성공하고 만다, 진짜.
응?
꼭 성공하고 만다. 아, 죽어.
레전드.
좀 괜찮은데?
지뢰주의. 아, 씨. 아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지뢰주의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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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죽어.
옥수수가 얼마나 아 괜히 맞춘.
아, 아, 아.
뭐야?
어, 내가 맞춘.
아, 씨. 아, 아, 걸렸어.
이렇게까지 던지면 뭐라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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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다 100만 원이라고.
핫, 차.
아 뭐야 준현아.
아, 지뢰주의.
안 돼요.
아, 씨! 쉣!
안 돼, 나 패스가 안 되네.
아, 나 그거 참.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나?
그렇지.
아, 저도 이거 너무 못하죠. 플래시 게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패스가 이런데. 거저, 나 일부러 안 좋은 지역이 있단 말이야.
이거 자작 게임이에요. 주니어 네이버 거기 자작 게임 그 옆에 보면은 있어요. 아, 지뢰주의.
못한다니. 진짜 빨랐다, 저거는.
아! 따다다다다다! 이거 주니어 네이버 이거 자작 게임 보면 나와요.
나이스.
자, 이거 지뢰주의라 조금씩 가면 안 되고요. 그냥 바로 가야 돼요. 이렇게 함정이 안 걸려서 이것도 열심히 가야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다 식음자 먹기죠.
오!
근데 여기서부터가 어려우다는 거.
헐, 존나 좋아해.
아, 이것 봐요. 이거 막 가면 엄청 초스피드로 해볼게요.
어, 요!
어디선가 실수한다.
대단하대. 여기 솔직히 아니야.
아, 이것 봐요. 옆에서 걸려요.
아 원인데 뺏긴 거였어.
에라이. <laughs>
뭐야? 왜 안 됐어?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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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너 3년.
오케이. 핫. 야! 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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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이거 부금 있어야 되는데.
레드카드 쓸 수 있게 됐어.
핫, 핫, 알아서. 금방 가주지. 핫, 따! 따따따따따따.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마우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희가 다
아.
하도 안
대비야.
아.
오!
핫, 아, 씨. 열받는다. 7분이죠?
조금 아프다.
저벌이 탈옥했다. <laughs> 미안하다, 저벌아. 벽, 아, 씨. 진짜 짜증나네. 아, 그 깨부서 엔딩 보고 싶어요.
이렇게.
진짜 엔딩 보고 싶다. 와, 진짜 힘들다, 이거.
개 못한다.
이거 그냥 쉬워 보이잖아요? 엄청 힘들어요. 못하겠어요.
진짜 골키 하나밖에 없는데.
하, 아, 뻑. 안녕하세요. 저 그냥 갈게요. 아, 갈 거라고. 비켜.
나? 억울해요.
어차피 여기서 못해.
야, 그게 아니지.
여기서도 문제고요. 아무튼 뭔가 문제.
선수빨?
야, 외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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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웠다.
선수빨 나오는 거야?
오케이.
2020?
아니. 아, 뻥. 진짜 못하겠다.
그 팀 뭐 하는 거냐고.
이거 어떻게 깼어?
달려있잖아.
이거 깬 사람 많아요? 이거 쉬워 보이는데 이거 못 깨겠어요. <laughs>
뭐 이년아, 씨발. 지금 저기도 애 아빠야, 쌍년아.
아씨.
경도.
아. 안녕. 아! 아.
테리우스 어디?
이거 진짜 어려워요. 제가 도로시님 거 보고 양띵님 거 보고 많이 봤는데 쉬워 보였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너무 어려워요.
연장이야, 이거? 이거 연장이야.
아, 어려워 미치겠다.
나도.
아, 얘 키보드면 또 뭘, 아, 씨. 또 키, 아. 아, 씨. 아, 그만 걸려. 넌 좀. 아, 뻑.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럴까? 시간 때우용으로.
여기 가기 되게 힘들어요, 이거. 얘는 거는 것도 힘든데. 이렇게 건너서 움직이면 쏜다. 너 먼저 뒤진다.
<laughs> 노린 거 아니야.
알았어. 외국은 다행이다.
내가 받는 줄 알고 가지고
지나갑니다. 네, 지나갈게요.
내가 받는 줄 알았어.
나 여기서가 문제예요.
아, 세트마스터가 패스밖에 못하고.
쏙, 쏙, 쳇.
왜
어, 그거.
이게 이렇게 가면 되나? 제가 지금 B를 잡았거든요? 지금 B를 잡았어. 아마 내 예상으로는 그렇게 가면 될 거야.
아니 인생을 자신 도와줘요.
아, 뻑. 왜 자꾸 여기서 걸리는데?
야, 근데 진짜로 내가 하나 말하자면은 진짜 하지 마.
아,
미친 짓이야, 꼴.
아니
정확하게 한 명 있지 않니?
그냥 미친 짓이야.
팀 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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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애들 한 명밖에 없어.
약간 쉬워요. 근데 쏙, 쏙.
어딘지?
아, 우리 이태리님 저 도와주세요.
이태리님.
아, 뭔데?
모르면 다행이다.
지금 누구야, 씨발.
아, 얘는 정말 쉬운데 여기서부터가 엄청 어려웠단 말이야.
난 조금 봐봐.
메이플 신즈가 또 나와?
씨발 뭐하는 친구야.
하나
아씨, 이제 갈게요.
블랙버스터라는데?
아까 내.